뺏어갔대.
그게 무슨 얘기야?
그래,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? 웨이즈는 구슬을 훔치지 않았어. 구슬을 간진족한테 갖다 주려고 하다가 잡혀서 감옥살이를 했다고.
나쁜 짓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지.
뭐?
너희들까지 왜 이래? 날 좀 도와줘. 사람들한테 가서 협곡 아래로 모이라고 전해줘. 자, 여러분. 일단은 여기서 나가야 먹을 수 있고 각자의 길로 갈 수도 있어요. 우리 힘을 합쳐서 절벽을 넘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돼요.
창족들은 길고 더러운 손톱을 이용해서 절벽을 타고 오르면 되겠네.
오, 그렇지. 너희 간진족들은 손톱을 안 깎으면 감옥에서 이십 년을 보내야 한다는 걸 깜빡했지 뭐야.
이 비열한 도둑놈들이!
잘난 척하는 바보 주제에.
뭐라고요? 누구 보고 도둑이래요?
제발 그만해요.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요. 이런 문제는 말싸움보단 행동으로 해결해야 된다고요.
이번엔 아바타 말이 맞는 것 같군.
그래, 아바타 말이 맞아.
말싸움으론 우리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 없어.
행동으로 보여주지. 각오해. 이번에야말로 본때를 보여주겠어.
방금 한 말 취소할게요. 말싸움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오, 어, 어, 에이.
그게 다 먹을 거예요? 모두 음식을 가지고 온 거예요? 믿을 수가 없네요. 고작 하루를 못 참아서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렸단 말이에요? 당신들 정말 너무해요! 너무 배고파. 혹시 그거 커스터드 케이크예요?
어, 어떡해. 거미들이 수도 없이 몰려와.
살아서 나가긴 틀렸군.
저리 가지 못해. 난 늙어서 별로 맛도 없다고. 저리 가란 말이야.
오빠, 안 돼. 저 사람들 원한 따윈 신경 쓰지 말자. 우리만 여기서 살아나가면 돼.
맞아. 고기 한 점 먹었다고 편들 순 없지.